일본 도쿄 롯폰기 호텔 추천 알아보고 계시죠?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객실이 쾌적하고 교통이 편리하며 서비스가 우수한 호텔 없나? 라는 고민을 갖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평점이 팔 점 영 점 이상이고 가격은 삼십만 원 미만의 호텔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탑삼 더 프린스 파크 타워 도쿄. 하네다 공항에서 차로 십오 분 거리. 도쿄 타워뷰 객실이 있는 넓으며 힐링하기 좋은 오 성급 호텔. 명성에 걸맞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원들. 온천, 노래방, 마사지, 볼링장, 사우나, 스팀룸, 스파, 실내 수영장, 피트니스 센터 등의 부대시설이 있음. 아카바네바시 역, 시바코엔 역 도보 오 분 거리, 시바공원 앞에 위치, 도쿄타워 도보 팔 분 거리. 호텔 평점은 팔 점 구 점. 가격은 이십구만 구천 원부터. 탑투 미쓰이 가든 호텔 롯폰기 도쿄 프리미어. 하네다 공항에서 차로 십육 분 거리. 이천십구 년에 지어진 고급스러운 디자인, 편안하고 깨끗한 사 성급 호텔. 응대 서비스가 훌륭하며 친절한 직원들. 피트니스 센터 등의 부대시설이 있음. 롯폰기역 도보 오 분 거리 주변에 돈키호테, 편의점, 맛집들이 즐비해 있음. 도쿄타워, 롯폰기 힐스 도보거리. 호텔 평점 팔 점 팔 점. 가격은 이십육만 원부터. 탑원 램 롯폰기. 하네다 공항에서 차로 이십삼 분 거리. 도쿄타워뷰 객실이 있는 현대적인 외관, 쾌적한 룸 컨디션을 제공하는 삼 성급 호텔. 합리적인 가격, 친절한 직원들. 롯폰기역 도보 삼 분 거리, 도쿄 미드타운 도보 육 분 거리, 도쿄 시내를 여행하기에 매우 편리한 위치. 호텔 평점은 팔 점 팔 점. 가격은 십일만 삼천 원부터. 호텔 최저가 링크는 아래 댓글에 정리해놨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여행일등석이었습니다.